그리고 또 그만큼 돈을 만지지 못하지 않고 명예라는 걸 얻지 않았으니 그 부분을 내가 이제 진짜 말년에 꽃을 피우려고 간다고 보시거든요. 자, 피웁니다. 금전 생깁니다. 왜? 그만큼 하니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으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도 2024년 갑진년 하반기에 우리 58세 우리 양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 58세 양띠분들 지금 이 나이까지 어떤 초년과 중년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양띠 여러분, 양이라니까 막, 연약한 줄 아는데, 양띠 여러분들은 역마성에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 양띠 여러분들은 그 세상을 누빌 수 있는 그러한 재능을 갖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어느 누구의 등을 비빈다든지 어느 누구의 덕을 본다든지 아니면 부모 슬하에서 호강스럽게 큰다든지, 호강스럽게 크더라도 어디 좀 학교를 가더라도 떨어져서 간다든지 아니면 외국으로 외국에 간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하고 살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같이 살면 이렇게 부모의 슬하에서 행복하게 살라고 하면 고달프고 힘들다. 몸으로 치지 아니면 정신적으로 치여갖고 나 어떻게 좋은 것 같아도 결과적으로 별로 좋지가 않아. 의지하게 되고. 자, 배포는 크고 머리는 있지만 내 맘과 같이 아니면 소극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양띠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팔방을 다니면서 살아온 과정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누구나 사람들은 역마성은 있지만 어떻게 갖고 있느냐거든요. 맞죠? 사업가도 있고 또 형제나 부모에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도 있어요. 야, 58, 58이잖아. 58은 자, 인자는 진짜 이제 중년에서 이제 진짜 이제 중년에서 내가 왜 이렇게 이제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이 다 똑같지는 않아. 자, 자기 과정에 뚜렷한 사람들이 많아요.
네.
자, 교수도 있고 과학자도 있고 범사 감사도 있고 나란히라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예술가도 있고 해외 나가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 부분도 58세는 8, 9 수전에는 이제 5라는 숫자에서 자, 5라는 숫자에는 내가 스스로 내 것을 만들어가는 숫자거든. 그래서 숫자에서 이제 6이라는 숫자를 달려가고 있어. 새로운 인생을 달려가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어느 때보다도 더 노력해야 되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양띠 여러분들은 내가 다니면 다닐수록, 내가 펼치면 펼칠수록 내 명예와 금전은 내 것으로 내가 만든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태까지 살아온 과정보다 더 8, 9에서 55라는 숫자를 넘어가기 위해서 가장 힘을 쓰고 에너지를 쏟아야 된다. 단 누구하고 입다툼하려고 하지 말고 될 수 있으면 관재를 끼지 마세요. 그리고 어느 누구에 가서 뭔가 좀 안 좋은 그 왜 사람 사기성은 누구나 다 있다고 했잖아요.
네네네.
그러한 부분을 활용을 하려고 하지 말고 내 소신껏 내 진짜 내 머리와 내 정신력으로 내 모든 것을 이뤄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허황된 거 보지 않고.
그래서 지금 이분들 아무래도 제일 궁금해하는 건 당연히 또 금전이잖아요.
그렇죠.
하반기부터 해서 이분들 금전운은 좀 어떻게 좀 기대해봐도 괜찮을까요?
자, 이 양반, 양띠 여러분들이 돈을 못 만졌다 소리는 안 해요. 자, 물론이나 육신으로 돈이 금전이 쪼달리게 산 사람들도 많지만 금전을 활용해서 내가 내 스스로에 다니며 내 양 역할을 하면서 그 파란만장 힘들게 겨웁게 사업으로 열심히 산 사람들 있잖아요. 내가 지닐 수 있는 것은 가지고 있는 건 크다지 않지만 돈은 만지지 못했다는 소리는 안 합니다. 어떤 돈이라도. 단 그 돈을 인자 50대 8, 9을 어떻게 준비를 해서 여덟을 어떻게 준비를 해서 내가 내 것으로 다시 이제 내가 뿌려놓은 거름 뿌려놓은 것을 걷어들이느냐거든요. 자, 여덟 수의 하반기에 자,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내가 하고 있는 것을 잘 다독거리세요. 지금까지 뿌려놓은 것을 내가 수고할 수 있게끔 지금 여덟 숫자에 가기 전에 다 그걸 활용을 하시고 또 어느 부분에서 잘못됐는가 또 심사를 하시고 또 사업하는 사람들은 어디에 또 잘못된 부분이 있는가 다시 한번 바라봐 주시고 그러면 이 여덟의 숫자에서 이 여덟이 부는 바람이 아니라 불어 들어오는 바람이 내 복의 바람이 될 거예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선생님 어쨌든 이분들 지금 나이가 이제 58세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말년을 또 준비해야 될 나이잖아요. 이분들 말년의 운기는 좀 그래도 보답받을 수 있는 일들이 좀 많이 있을까요?
당연하죠. 노력 많이 하잖아요. 발빠르게 다니잖아요. 가만히 앉아서 놀지 않는 사람들이거든요. 누구보다도 더 많이 갈 곳이 많고 동서남북으로 할 것이 많은 사람들이거든요. 자, 그렇다고 해서 지금까지 했는데 들어왔는데 실상 펴놓으면 가진 게 없다. 실상 펴놓으면 수익이 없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 사람 많으니까. 자, 그분들을 위해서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자, 밭에다가 논에다가 씨앗을 뿌려서 거름을 줘야만이
잠시만요. 네.
일으켜야만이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잖아요. 또 뿌려야만이 새끼를 쳐서 들어오듯이 지금 뿌려놓은 이 지금까지 해오면서 내 거 뿌린 것을 내가 수확을 해야 되겠다는 각오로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충실하시면 됩니다. 저 빈틈새 없는가 보고, 자, 내가 내준 만큼의 내가 가져올 수 있는 게 인생이거든요. 없다고 하지 마세요. 다 끈기가 있냐 없냐, 내가 그러한 것을 원없이 한없이 했냐. 진짜 50대에는 내가 모든 에너지를 다 투자를 해서 내가 60대 시작으로 내가 진짜 그걸 수확을 얻기 위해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게 딱 맞는 거니까.
어.
자, 어느 누구나 맞는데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거든.
음.
자, 사람은 누구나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 80대, 90대, 100세 이렇게 가요. 안 가지 않아요. 먼저 가고 늦게 가고 하는 거지. 근데 전에는 50대가 되면 자, 옛날 옛적에는 40만 돼도 할아버지 할머니였어.
음.
그러다 50대면 노인네죠.
음.
근데 지금은 60이 돼도 노인네가 아니에요. 70, 80이 돼야 노인이에요.
음.
현실을 보면 그러듯이 우리가 하는 일에도 양에도 늘어나고 있다고.
음.
금전에도 명예에도 욕심에도, 특히 욕심에, 욕심을 부린다고 그게 다 내 것이 되지는 않아.
음.
하지만 내가 얼마만큼 뿌리고 내가 얼마만큼 하느냐에 따라서 내 것이 넘쳐낼 수 있는 과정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양띠 여러분들이 진짜 가만히 앉아 있지 않고 진짜 한없이 끝없이 움직이고 있었지만 수확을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제 수확을 50대, 8대, 50대에서 8이잖아요. 수확을 이룰 수 있는 과정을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자, 그래서 여덟 숫자에는, 지금 여덟에는, 아, 이제 내가 지금 씨앗을 뿌려갖고 이제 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보시고, 그리고 또 그만큼 돈을 만지지 못하지 않고 명예라는 걸 얻지 않았으니 그 부분을 내가 이제 진짜 말년에 꽃을 피우려고 간다고 보시거든요.
음. 음. 음.
자, 피웁니다.
음.
금전 생깁니다.
음.
왜? 그만큼 하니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으니까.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쨌든 이분들은 좀 앞으로를 더 기대해봐도 괜찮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도 부탁드릴게요.
자, 양띠 여러분들 안 가본 곳 없이 동서남북 팔방으로 아니면 타국으로 이렇게 다닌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
음. 음.
자, 그걸 누굴 위해서 해요? 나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음.
가족 좋아요. 지금 우선은 1번이 나거든요.
음.
자, 욕심 때문에, 명예 때문에, 금전 때문에, 모든 갖가지 내가 하고 싶음 때문에 해야 되니까 어떤 갖가지 다른 부분도 있지만, 근데 이룰 수가 있다 그러거든요.
음. 음.
고생 많이 했고 아직은 다 이루지 못했어.
음.
다 이루지 못해서 58세 잘 마무리하시고 50대 모든 걸 웅크리져서 60대에 가는 걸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금전 많잖아요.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